안녕하세요. 팔십팔 년생 직장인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 제주도로 떠난 이주살이 영상의 세 번째이자 마지막 에피소드입니다. 사실 제주도는 흐린 날이 더 많은 것으로 유명한데요. 제가 여행하는 동안 운이 좋았는지 꽤 날씨가 좋았었습니다. 하지만 팔 일차가 되자마자 날씨가 무척이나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실내 활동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은 저는 우선 섭지코지로 향했습니다. 바로 섭지코지에 있는 아쿠아리움에 가기 위해서였는데요. 뚜벅이 여행객답게 섭지코지 입구에서부터 열심히 걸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머리가 난리가 났는데요. 셀카 모드로 영상도 찍었지만 이건 영구소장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파도도 엄청 쳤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산책로보다는 자차로 가시는 분이 많아서 이 날씨에 이 길을 걷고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번아웃이 와서 온 여행인 만큼 걸으면서 혼자 생각할 시간이 많아 좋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 간과한 게 있는데 불과 일 년 전 전 여자친구와 섭지코지에 왔던 적이 있었던 겁니다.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그날의 추억이 떠올라서 다시 센치해졌습니다. 그때는 날씨가 무척이나 좋았고 커플티를 맞춰 입고 아침 비행기를 타고 놀러와서 딱 열 시간 놀고 밤 비행기 타고 돌아갔었는데 일 년 사이에 많은 것이 변했구나 싶었습니다. 아, 저도 제 영상을 보다 보니 전 여자친구에 대해 언급한 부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걸 보고 아차 싶었습니다. 이거 영구박제되는 건데 나중에 마지막 여자친구가 이거 보고 난리치면 어쩌지 싶었는데요. 그래도 지나간 이야기니까 용서해 주겠죠? 혹시 보고 있니? 아무튼 날씨가 아무리 안 좋아도 섭지코지에 왔으면 올인의 배경이 된 등대에도 올라가야겠죠? 진짜 파도가 엄청나게 높고 바람도 장난이 아니었는데요. 뭔가 이런 날이 더 기억에 남는 거 다 아시죠? 뭔가 엄청나게 출렁이는 파도를 보고 있으면 자연에 대한 경외심까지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렇게 섭지코지에서 내려와 관광지 안에 있는 가게에 들어갔는데요. 예전에 밖에서 보기만 했던 곳인데 찾아보니 버거를 판다고 해서 먹으러 들어갔습니다. 제가 주문한 건 흑돼지 버거였는데요. 맛은 평범했습니다. 대신 뷰가 정말 좋은 곳이었습니다. 날씨가 좋은 날 이곳에서 시원한 아아를 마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드디어 오늘의 메인 목표, 아쿠아리움 입장. 그런데 입장 전 입구에서 미니언즈전 기념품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사실 이미 인사동에서 미니언즈전을 다녀온 적이 있었기 때문에 현혹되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미니언즈 굿즈들이 많아 살짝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이주살이에 분명 짐이 될 테니 참았습니다. 아쿠아리움을 왜 좋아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동물원, 아쿠아리움 가는 거 저만 좋아하나요? 물론 아쿠아리움에 비판적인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뭔가 어릴 적으로 돌아가는 기분? 그때가 그리운 팔십팔 년생입니다. 아무튼 서울에서는 코엑스, 육삼빌딩, 롯데타워 아쿠아리움 등에 갔었고 부산에서도 아쿠아리움에 간 적이 있었는데요. 제주도에서는 처음이었습니다. 정말 수많은 물고기들을 보고 있으니 아, 여기 제주도지 하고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특히 펭귄과 수달, 상어가 기억에 남습니다. 수달은 정말 가장 인기가 많은 코너 중 한 곳이었습니다. 팔십팔 년생 서른네 살인 저는 꿋꿋하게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수달을 구경했습니다. 근데 수달이 물고기를 뜯어먹는 걸 보면 동심이 깨지지 않을까요? 상어가 주는 위압감은 대단했습니다. 만약 물에서 만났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메인 욕조는 이 아쿠아리움의 자랑입니다. 인스타에 들어가서 제주 아쿠아리움을 검색해 보시면 이 메인 욕조에서 인생샷을 찍은 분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실 본 건 또 많은 팔십팔 년생 직장인인 저는 헛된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나도 이런 사진 찍을 수 있지 않을까? 가오리 쇼가 끝나자마자 어마어마한 인파가 등장. 사진은 사진일 뿐이구나 라고 생각하며 가족 단위로 놀러온 수많은 관광객들이 사진 촬영하는 것을 바라보고 있던 쭈구리 일 인. 그렇게 앉아서 하염없이 메인 욕조를 보고 있는데 거짓말처럼 사람들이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한 오십 명 정도는 넘었던 것 같은데 어느덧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 드문드문 잘만 찍으면 독사진도 찍겠는데 부끄러움이 많은 저지만 이번 여행에서는 남 눈치 안 보고 셀카봉을 꺼내들었습니다. 이번 여행이 나한테 얼마나 중요한데 결국 남는 건 사진이다 라는 생각으로요. 거짓말처럼 수십 번의 사진을 찍던 중 메인 욕조에 아무도 없는 찬스. 결국 독사진에 성공했습니다. 뭔가 어설펐고 삼각대도 엉망이라 비율은 똥망으로 나왔지만 그래도 사진은 남았습니다.
그렇게 아쿠아리움을 나와 걷던 중 발견한 인테리어가 쩌는 카페. 마감까지 삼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당연히 괜찮았습니다. 여기도 인스타에서 꽤 유명한 카페였고 사진 찍는 건 오 분도 안 걸리니까요. 이 카페의 이름은 어반 정글입니다. 정말 정글 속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 인테리어였는데요. 밖은 비가 많이 오고 이미 해가 지고 있어서 그런지 카페에는 저랑 이십 대로 보이는 커플 한 쌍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사진도 찍고 구경할 수 있었네요. 저는 대표 메뉴 몽키 슈페너를 마셨습니다. 상당히 달더라고요. 그런데 정글? 어반 정글. 전 요즘 정글이라는 단어 하면 유튜버 이웃 정글님이 떠오르네요. 아쿠아리움에서 물개쇼도 보고 러시아 서커스단 같은 분들의 묘기들도 보고 오랜만에 동심으로 돌아간 하루였습니다. 그렇게 팔 일차 끝! 역시나 구 일차에도 아침부터 비가 내리며 날씨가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숙소 안에서 민기적거리다가 아, 예전부터 또 가고 싶었던 서연의 집에 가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 네이버 지도로 가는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한 시간이나 버스를 타고 가야 하지만 교통편이 나쁘진 않았습니다. 서연의 집은 카페인데요. 바로 건축학개론의 배경이 된 바로 그 카페입니다. 아마 사진 보시면 다들 아실 거예요. 저에게 이 영화는 많은 의미가 있는 작품입니다. 제가 영화를 좋아한다는 말은 앞선 영상에서 이미 많이 했는데요. 보통 영화를 좋아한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긴 하지만 저는 진짜 많이 좋아하는 편입니다. 스무 살 때부터 현재까지 본 영화들을 모두 기록하고 있는데 약 천팔백 편이 넘습니다. 그리고 대학생 때부터 할 수 있는 다양한 영화 관련 활동들을 하였고 첫 직장으로 국내 영화사에 입사를 하며 현재 미디어 업계에 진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군대 전역 후 처음으로 한 알바도 바로 영화관 알바였습니다. 저는 메가박스에서 십 개월간 팝콘도 튀기고 표도 팔고 영화도 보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그 당시에 영화가 끝나기 오 분 전 퇴장로를 안내하기 위해 뒷문으로 들어가 준비를 했는데요. 그때 수없이 많이 들었던 노래가 바로 건축학 개론의 오에스티 전람회의 기억의 습작입니다. 거짓말 안 하고 한 백 번은 들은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극중 수지와 이제훈의 사랑을 그린 캠퍼스가 제가 졸업한 대학교입니다. 물론 전 이제훈은 아니었지만 남중남고를 나와 칠 년 만에 여자 사람과 인사를 하는 게 얼마나 쑥스러웠는지, 그래서 전 극중 이제훈의 심정이 무척이나 공감이 됩니다. 당시 여자 동기들이 먼저 인사도 건네고 그랬었는데 대답하지 않고 그냥 가서 뒤에서 욕하던 소리가 아직도 기억에 납니다. 물론 저도 친해지고 싶었습니다. 아무튼 또 추억에 빠져버린 팔십팔 년생 아재였습니다. 버스에서 내려 서연의 집을 가기 위해 골목길을 걸었는데요. 버스 안에서 어떤 여신, 아니 어떤 여자분께서 내리더니 제 앞을 먼저 걸어가셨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그냥 가고 있었는데 자꾸 같은 곳을 가는 느낌? 아무튼 서연의 집 도착. 와, 한 시간을 걸려 온 보람이 있었습니다. 정말 영화 속에 들어온 기분도 나고 카페의 인테리어가 정말 좋았습니다. 뻥 뚫린 통창, 이건 진짜 눈으로 봐야 합니다. 그리고 곳곳에 걸려있는 건축학개론 사진들과 글귀, 추억 여행 제대로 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그 여자분도 서연의 집에 왔네요. 쭈구리인 저와 달리 엄청난 자신감으로 갑자기 전문 장비들을 꺼내기 시작하더니 두툼한 삼각대를 척척 펴서 카페 한가운데에 세우고 통창으로 나가 갑자기 맨발로 모델 포즈로 사진을 찍기 시작하는데, 와, 저는 이분을 보며 바로 저거다. 여행 와서 사진 찍으려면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인생 사진을 찍자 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통창에서 아련한 독사진을 찍는데 성공. 근데 이제훈 감성으로 찍었는데 웬 쭈구리가. 아무튼 서연의 집에서는 음악도 좋고 분위기도 좋아 한참을 쉬다가 나와서 고기국수를 먹으러 갔습니다. 다행히 멀지 않은 곳에 맛있고 깔끔한 집이 있어 배불리 먹었습니다. 아침부터 흐렸던 날씨는 오후가 되어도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행도 끝나가는데 숙소에 들어가서 뭐 할 것도 없고 그래 오늘은 카페 투어다. 다시 성산일출봉으로 향했습니다. 지난번에 오르다 카페를 가느라 못 간 카페 라이트에 가보고 싶었습니다. 외관부터 정말 인스타 냄새 나지 않으시나요? 바로 앞 성산일출봉 쪽 바다는 잔뜩 성이 난 파도가 바위들을 부술 듯한 기세였는데요. 카페 안은 정말 평온했습니다. 역시 이런 날씨에는 카페죠. 저는 바다 보는 것을 무척이나 좋아해 바다가 잘 보이는 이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여기도 정말 인테리어가 멋졌습니다. 저는 바다 바람을 하도 맞아서 핫초코를 한 잔 마셨네요. 이렇게 카페 투어를 하며 구 일차 끝.
아, 이때부터 뭔가 여행이 끝나간다는 생각이 들어 조금씩 우울해졌습니다. 심지어 십일 차 아침부터 비가 내렸는데요. 역시나 날씨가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숙소에서 멀지 않은 스타벅스 매장에 들어가 책을 읽기로 했습니다. 제주도 특화 음료를 시켜 마셨는데요. 제주도 머그컵도 샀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스타벅스 컵을 참 좋아하시는데요. 이건 선물용으로 산 겁니다. 사실 이번 여행이 번아웃이 와서 제주도에서 긴 시간 동안 생각을 하며 마음 정리를 하기 위해 온 것이었는데 처음 취지와 달리 너무 관광이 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스타벅스에 앉아 전자책도 읽고 창가에 앉아 밖을 하염없이 바라봤습니다. 지나간 시간들에 대한 회상도 했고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어떤 삶을 살고 싶은 걸까? 지금 나는 어떤 상태인가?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물론 앞으로 난 어떤 사람을 만나 어떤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했고요. 그래서 십일 차 동선을 보면 스타벅스와 숙소 근처 분식집, 그리고 다시 숙소뿐이라서 사진이나 영상이 거의 없네요. 십일 일차. 오늘은 그동안 오래 머물렀던 성산을 떠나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숙소에서 보이는 성산 일출봉을 한참 동안 바라보며 눈에 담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숙소 바로 앞에 있는 고성 오일시장에 한번 가봤습니다. 매월 사 일, 구 일, 십사 일, 십구 일, 이십사 일, 이십구 일 열리는 오일장인데 다행히 숙소를 떠나는 마지막 날인 사 일에 열려서 구경할 수 있었네요. 오일장은 생각보다 사람은 많고 물건은 적었습니다. 오일장이란 게 이런 거구나 하고 느낄 수 있었네요. 체크아웃 후 마지막 숙소, 공항과 가까운 로긴 리조트 앤 호텔로 이동하였습니다. 뚜벅이답게 버스를 탔는데요. 사람이 없어 텅텅 빈 버스에 앉아 아이유의 봄 안녕 봄을 듣다 보니 도착했습니다. 체크인 시간까지 한참이나 남아 우선 짐을 맡기고 근처에 있는 스타벅스로 향했습니다. 거기서 앉아 신메뉴를 먹으며 컵도 샀고요. 전자책을 읽다 보니 체크인 시간이 되어서 짐을 넣고 다시 나와서 동문시장으로 향했습니다. 바로 동문시장으로 가기 전에 몇 달 전부터 보고 있던 제주도의 협소주택 부지를 한번 보러 갈까 하는 생각이 들어 지도를 보니 다행히 가는 길목에 있었습니다. 굉장히 작은 땅이었는데요. 실제로 가서 보니 더 작았네요. 역시 부동산은 현장에 답이 있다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마신 걸 제외하고는 제대로 된 식사를 아직 못한 상황이었는데요. 푸드트럭이 길목을 이루고 있는 곳 발견. 사실 서서 먹기 마땅한 곳이 없어서 패스할까 하다가 흑돼지 김치말이 삼겹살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하나 샀습니다. 근데 줄이 짧아서 금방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김치말이 삼겹살이 진짜 안 익습니다. 한참 기다렸습니다. 혹시 가실 분은 참고하세요. 그리고 생각보다 느끼한 편이었습니다. 동문시장에 온 이유는 이제 여행이 끝나가고 있기에 가족과 회사 동료분들께 선물할 것들을 사기 위해서였는데요. 우선 부모님께서 한라봉과 막걸리가 먹고 싶다고 하셔서 다양한 가게에 들러 상품도 맛보고 가격 흥정도 했습니다. 결국 한 곳에서 부모님, 형네 부부, 그리고 이모한테 보낼 것까지 모두 예약 후 택배 발송 완료. 그리고 소품샵들을 돌아다니며 동료분들께 드릴 손거울, 책갈피, 핸드크림, 텀블러, 향초 등을 샀습니다. 물론 순돌이가 좋아할 것 같은 동그란 귤 인형도 샀습니다. 길 것만 같았던 제주 이주살이가 이렇게 끝나간다니 뭔가 지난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밤이었습니다. 십이 일차 아침에 눈을 뜨고 창밖을 봤는데요. 요 며칠 어두컴컴하고 비만 내리다가 간만에 맑은 하늘이었습니다. 구름도 많고 너무 예뻐 창밖을 좀 봤네요. 이 숙소도 가성비 숙소로 유명한데 큰 창이 있어 좋았습니다. 물론 시설이 세련된 그런 곳은 아니었지만 꽤 깨끗하고 나쁘지 않았습니다. 카메라를 챙겨 숙소 앞 어영마을 공원에서 사진과 영상을 한참 찍고 바로 앞에 있는 바움하우스라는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함께 대표 디저트를 시켜 먹었는데요. 카페 음악도 좋고 맛도 있고 참 좋았습니다. 특히 맑은 제주 하늘과 바다를 큰 창을 통해 동시에 볼 수 있어 더욱 좋았네요. 사실 오늘부터는 일정이 없는 상태였는데요. 뭔가 맛있는 걸 먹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좀 더 기념품도 사서 선물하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요. 그러다가 여행 정보를 얻고 있던 제주도 여행객 단톡방에서 같이 수제버거를 먹을 사람을 구하는 걸 발견. 예전에 이십 대 때는 해외여행을 하다가 같은 한국인들과 같이 여행을 한 적도 있고, 몇 년 전 제주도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난 인연들도 벌써 몇 년이 지났지만 아직 인스타 친구로 가끔 안부를 나누기도 했는데요. 최근에는 낯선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걸 꺼려해서 안 하다가 십 일 동안 말도 거의 안 하고 다녔더니 다른 사람들과 대화가 나누고 싶어 합류하기로 했습니다. 저를 제외하고 두 명이 더 계셨는데요. 수제버거 가게 앞에 만나러 가는 길에 예쁜 소품샵이 있어서 다시 구경 시작.
드디어 발견한 강아지 용품들. 순돌이는 소리가 나는 장난감을 정말 좋아해서 물고기 모양 인형과 한라봉 모양의 모자를 샀습니다. 그렇게 갑작스레 합류하게 된 수제버거 모임. 와, 이 층에서 바다바람 맞으면서 먹었는데요. 정말 날씨가 환상적이었습니다. 여행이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이런 날씨를 만날 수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저보다 네 살인가 다섯 살인가 많은 형이 차를 갖고 계셨는데요. 금능 해변이라는 곳이 그렇게 예쁘다고 한번 가보지 않겠냐고 해서 저희는 수제버거를 먹고 난 후에 여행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와, 날씨가 끝내주었던 금능해변. 바다색도 정말 예뻤네요. 그리고 또 다른 한 분은 서른 살 여성분이셨는데요. 이따가 저녁에 비행기를 타고 돌아가야 하는데 마지막으로 흑돼지를 먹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저도 혼자 여행을 하고 있어서 고기를 못 먹는 게 아쉬웠는데요. 그래서 저희 세 명은 다시 오션뷰 카페에 갔다가 저녁까지 함께 먹게 되었습니다. 오션뷰 카페는 제가 우연히 검색하다가 찾은 울트라 마린이라는 곳이었는데요. 와, 여기 정말 대박입니다. 엄청나게 크고 쾌적한데 커피도 맛있고 정말 눈앞에 제주도 바다가 쏟아져 들어올 것만 같은 멋진 풍경을 가진 곳입니다. 물론 차가 없으면 접근하기 쉽지 않은 곳에 있어서 저는 뚜벅이로 혼자 여행했다면 이곳에는 못 왔을 것 같습니다. 앉아서 두 분의 개인적인 이야기도 듣고 재미있었습니다. 그렇게 조금 더 있다가 한 분이 바다가 보이는 삼겹살 집을 알고 계신다고 해서 이동. 정말 바다 앞에 있어서 바다를 보며 흑돼지 삼겹살을 먹었는데요. 이번 여행에서는 바다를 정말 원 없이 봤네요. 그리고 몇 시간이지만 이렇게 모르는 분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마지막 밤이었기 때문에 이 여행을 떠나게 된 계기, 번아웃에 대해 생각을 해보고자 스타벅스로 다시 이동하였습니다. 가는 길에 택시기사님과 이야기를 많이 나누었는데요. 평생 제주도에서 택시기사로 살아온 이야기, 서울로 올라간 두 아들에 대한 자랑 이야기에 재미있었습니다. 제가 제주도에 땅을 사고 싶다고 하니 자기 아들은 준다고 해도 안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제가 제주도에 땅을 사고 싶은 이유가 있습니다. 저에게는 꿈이 있는데요. 아마 제주도 시리즈 영상을 쭉 보신 분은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바다 이야기를 많이 하지? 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바다 보는 걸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주도, 부산, 강릉에 가는 걸 좋아하는데요. 어떤 삶을 살고 싶을까라는 고민을 꽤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그때 가졌던 생각이 바다가 보이는 카페를 운영하며 하염없이 바다를 보고 잔잔한 음악을 틀어놓고 그렇게 하루하루 일상을 보내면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는데요. 물론 자영업자분들이 들으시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그래서 카페로 생계를 유지하기보다는 파이어족으로 충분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너무 늦지 않은 나이에 그런 꿈을 달성해서 카페를 생계수단이 아닌 취미이자 나만의 공간으로서 갖고 싶다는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제 목표는 오 년 안에 이 꿈을 이루는 것입니다. 서른아홉 살이 되기 전에 경제적 활동에서 은퇴하고 제주도가 됐든 부산이 됐든 아니면 조용한 바닷가 시골 마을이 됐든 한적한 곳에서 작은 집과 작은 카페를 갖고 여유로운 삶을 살고 싶네요. 스타벅스에 앉아 이런저런 생각을 한참이나 하고 앞으로 회사로 돌아가 어떻게 할지, 힘든 순간이 오면 어떻게 버틸지를 다시 한번 정리했습니다. 그래, 내 꿈을 이루려면 경제적 자유부터 이루어야 하는데 지금까지 잘 해왔다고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번 여행에서 딱 하나 아쉬웠던 게 있었는데요. 바로 별 구경을 못 간 것입니다. 당연히 뚜벅이니까 못 갔겠죠? 그러다가 스타벅스를 나와 숙소로 향하던 중 하늘을 쳐다봤는데, 와, 여기 공항 근처라서 불빛이 별로 없는 곳이라 그런지 하늘에 별이 쏟아질 것처럼 많았습니다. 정말 예뻐서 한참을 바라보다가 숙소로 들어가 마지막 밤을 보냈습니다. 그토록 꿈꿔왔던 이 주의 휴가, 그걸 제주도에서 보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른네 살의 나이, 직장생활 육 년차. 한 번은 가졌어야 할 번아웃 휴식기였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주도를 다녀온 지 몇 달이 지난 지금 또 힘들고 지치는 일이 많지만 그때의 시간들을 생각해보며 다시 한번 힘을 내곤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힘든 일도 많이 마주하게 될 것이고 꿈을 이루기 위해 아직은 해야 할 일도 많은데요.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두면 그냥 추억하는 것보다 직접 볼 수 있어서 저에게도 많은 힘이 되지 않을까요?
엄청나게 긴 영상이 된 것 같은데 이 영상의 끝까지 봐주신 분이 계시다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마 저와 같은 상황에 있는 비슷한 나이대의 구독자분들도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모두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주도 이주살이 시리즈의 마지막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기 사용 시 배터리 과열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